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은지씨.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소연쌤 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저희 오랜 고객님과 함께 염색 시술 과정을 보여드릴 거예요. 어, 시술 전에 헤어스타일을 먼저 보시면 어, 퇴색이 많이 되어서 이렇게 살짝 노란기로 머리가 빠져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머리가 노랗게 퇴색되다 보면 머리도 둥둥 떠 보이고 얼굴도 동동 떠 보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고객님이 원하시는 컬러에 맞춰서 어울리는 염색을 진행해 드릴 거고 그 시술 과정을 지금부터 보여드리면서 염색 레시피까지 전부 다 공개할게요. <laughs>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함께 하시죠.
<laughs> 네, 그럼 지금부터 컬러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소체는 너무 딥한 거 말고 약간 요 정도 느낌으로 응, 좀 화사하게.
조금 더 밝았으면 좋겠어요. 네, 맞아요. 네네. 좋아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도록 할게요.
어, 기대돼.
<laughs> 자, 오늘의 염색약은 호유 염모제 애쉬 팔 다시 칠과 그리고 시세이도 라벤더 애쉬 칠 이렇게 두 가지를 믹스할 거고 비율은 사 대 일로 애쉬가 사, 그리고 보색을 잡아줄 라벤더 애쉬가 일, 사 대 일로 비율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산화제는 육 퍼센트 사용할 거예요. 다래끼 째고 오신 지원님 도착입니다. <laughs> 파마코를 깔끔하게 하고 그리고 이제 고객님 귀 보호하기 위해서 이어캡까지 완벽했습니다. 이제 염색 터치 들어가도록 할게요. 염색약을 전체 원터치로 도포한 상태이고 타임은 이십 분 자연 방식 후에 테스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염색 후에 샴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샴푸는 카나토 클리닉 샴푸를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클리닉 순서대로 진행해드릴게요. 어, 되게 맑고요. <laughs> 하나, 둘, 셋, 카트!
네, 이렇게 염색과 클리닉 시술을 끝낸 후에 이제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 어, 자세한 컬러는 나중에 제가 자연광과 실내 조명 비교하는 것도 보여드릴 거고, 일단 먼저 이렇게 젖은 상태에서 에센스 바른 후에 머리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머리 색깔 너무 예뻐, 언니.
그죠? 은은하게 되게 예쁘죠?
응, 어, 예뻐.
근데 컬크림 쓰실 때는 이렇게 컬크림 조금 짜잖아요. 얘만 하면 머리가 좀 무겁게 쳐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물을 조금 섞어서 써주시면 조금 더 촉촉하게 날리는 걸 훨씬 잡을 수가 있어요.
음, 아, 음,
약간 물 이 대 컬크림 일 정도?
음,
그럼 약간 이렇게 이렇게 약간 거의 물처럼 묽어지거든요.
어.
이렇게 묽어진 상태에서 머리를 쥐었다 폈다. 컬크림 바른 거랑 바르지 않은 거랑 촉촉함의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항상 컬크림은 마지막에 이렇게 좀 발라주면 컬이 훨씬 더 예쁘게 마를 거예요.
음.
아, 그 한쪽은 이렇게 하고 있어.
제가 못생겼기 때문에 좀 더, 더 예쁘게.
예쁘게 나오는 거야?
화사함 두 배. 화사함 두 배.
<laughs> 아이, 못 살아.
네, 이렇게 염색을 끝내고 돌아왔습니다. 박수 박수! <laughs> 제가 알려드린 레시피로 어, 머리도 둥둥 떠 보이고 얼굴도 노랗게 둥둥 떠 보였던 컬러를 잡고 깔끔하게 이렇게 밀크로 염색을 완성했어요. 보시는 것처럼 시술 전후 차이가 보이시나요? 확실히 이제 컬러를 조금 톤 다운 잡으면서 톤을 조금 더 바꿨더니 이렇게 얼굴이 훨씬 더 화사하고 이목구비가 또렷해 보이고 예뻐 보이는 효과가 보이실 거예요. 어때요, 은지 씨? 마음에 드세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아, 근데 진짜 훨씬 낫다. 너무 예쁘다.
너무 너무 좋아요.
어. 미리 봄을 준비하는 자세 굉장히 좋습니다. 어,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린 영상에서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셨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주시면 답글 드릴게요. <laughs> 네, 소연쌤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앞머리 왜 이렇게 갈라졌지? <laughs> 안녕. <laughs> 고객님이 요거 가운 벗고 예쁜 척하는 타임이에요.
아, 우리 진짜 그런 거 잘하지.
응. 그, 요거 보면, 요거 보면.